아무튼 간에 네, 오늘 오랜만에 원상님 오셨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아주 재미난 걸 준비했습니다. <laughs> 내용 둘 다 뭔 퀴즈인지 몰라.
뭐예요? 이적시장이라는 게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문제가 있습니다. 그쵸 보리님? 역대 이적시장 선수를 맞추는 게 되겠습니다. 룰 설명입니다. 총 15번 문제가 준비가 돼 있고요. 이적 시즌과 이적료가 적혀 있어요. 램파드가 첼시에서 다른 팀으로 이제 이적할 때 이적료가 발생을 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이적료가 적혀 있습니다. 근데 자, 우리가 무슨 게임이에요?
FC 모바일.
그쵸? 그 선수에 해당하는 빈 카드가 하나 더 있습니다. 힌트로. 벌칙은 이제 엉덩이를 걷어차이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랑 오성이 하는 거예요?
아니요, 저희 3명 다요. 네, 그래서 꼴찌가 엉덩이를 걷어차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바야! 근데 이거 좀 오반 게 이 형은 안 아파.
<laughs>
엉덩이가 졸라 커가지고 안 아파요.
아니, 꽂아!
튕겨나가지고.
그 가운데 꽂아. 예시 문제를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2526 시즌에 토트넘에서 LAFC로 이적한 TOTY 카드를 보유하고 있는 370억에 이적한 선수.
아, 정답 부앙가!
<laughs> 그런 이제 한심한 소리를 하시면은 이제 엉덩이를 존나 세게 맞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적게 맞추신 분이 이제 빵댕이를 맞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맞출 때 뭐 구호 같은 게 있는 거예요?
이름 얘기하시면 돼요. 오수, 원상, 미터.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제발 나 이런 거 나 지난번에 졌단 말이야.
오케이.
이번에 이겨야 돼. 오수!
원상!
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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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수!
네, 오수님?
이알리스!
정답입니다.
예! <laughs> 졸라 쉽다.
예시 문제네 이거.
왜 본인인데 못 맞춰?
원래 본인의 이적료 진짜 까먹어요.
<laughs>
근데 개 많이 받았다.
야, 얘가 1,000억이나 해?
그러네.
개날먹했네.
야씨. 네, 자 일단 1대 0대 0. 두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세주세요. 카운트 세주세요.
3, 2, 1, go! 몰라.
정답!
아, 나 알았냐?
원상! 원상! 내가 먼저 원상이라 했다!
뭐야, 정답이라고 했잖아.
나이스! 아!
아.
원상님?
이승우!
정답입니다.
이야! 나이스!
야, 왜 이렇게 쉬운 거해?
아니 무슨 정답이야. 형 이름은 영미터인데.
<laughs> 자, 세 번째 문제.
아,
자, 말씀해 주세요.
3일.
몰라요.
어?
와서! 보르구!
정답입니다.
예!
야, 잠시만, 이거 너무 오수영 이거 그거다.
예!
맨유팬이잖아.
아니, 야, 걔가 레체에서 온 거야?
레체입니다. 레체 선수. <laughs> 야, 근데 나 진짜 몰라서.
아니 뭐 돌체라떼도 아니고 지금 레체야.
본인님 죄송한데 막 08, 09 시즌 이런 거 없어요? 늙은이한테 이건 어렵잖아. 2대 1대 0입니다.
아, 쉽다.
아, 보르고는 씨.
아, 나 이름 이거 얘 어려. 오드!
아!
리셋?
마스틴 투오노!
땡입니다.
나 이거 아닌데?
아, 얘 아닌가?
나도 아닌데?
아,
공격수잖아. 공격수만 하면 되잖아.
기자 그래. 그 세 글자 누구지?
그게 세 글자야.
오스! 엔드릭?
아야, 아니야.
정답입니다.
예! 나는 엔드릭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씨. 3대 1대 0. 자.
근데 저 이거 조금 불리한 게 저 지금 얘 이적료 10억인 줄 알고 당연히 저 진짜 정말 장난 안 치고 여러분 저 여기서 보잖아?
<laughs>
마이크 때문에 진심으로 읽고 형 여기서 봐봐.
나 땡겨줄게. 형 목을 좀 늘려.
오케이요.
자, 3, 2, 1 해주세요.
3, 2, 1, go!
미터.
아, 이거.
자유계약?
마리오 괴체.
네, 미터님? 땡입니다.
어? 나 생각났다.
아, 잠깐만, 아씨.
미터.
아, 잠깐만.
레반도프스키.
정답입니다.
그렇죠!
네, 아, 맞네.
아니 레반이 자유야? 아 잠시만!
<laughs> 왜요?
마이크가 시즌 가려서 주인 시즌 안 보였어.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에라.
아 시즌을 보면 되는구나.
늙은이에게 약간 유리한 시즌이 왔었네요. 예, 감사드립니다.
오스!
미터.
아씨.
정답은 리오넬 메시.
땡입니다.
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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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스!
어? 아!
우스만 뎀벨레. Got it?
정답입니다.
예!
우리 개말리는데요?
저는 그냥 안 하고 있어요.
아, 야, 이 뭐야, 나 이런
<laughs>
역시
잡밥들이랑 해야 돼?
자, 오수님 3일 했어요.
3, 2, 1. 아, 기회 드릴게요. 저 알거든요? <laughs>
원상! 아, 아니야.
네, 원상님?
안 할래요.
저 알거든요? 저 알거든요? 기회 드릴게요. 바로 알겠다.
그럼 해볼까? 근데 원상!
해봐, 해봐, 해봐.
호날두?
정답입니다.
호날두가 200원!
어.
히샬리송이 4분의 1이라고?
왜 다 더리흐트가 떠오르냐?
도리언트야, 도리언트는 작년에 왔는데.
아니 너무 싼데?
자, 6대 2대 1이 되겠습니다.
여섯이야.
자, 다시 3일 했어요.
3, 2, 1.
미터.
아, shit,
아.
티에리 앙리.
fuck!
티에리 앙리.
정답입니다.
그렇죠! 아, 제발, 약간 이런 늙은이한테 좀 유리한 0708이다 이런 거를 좀 많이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러네. 꼴등을 정해야 되는구나. 어차피 1등이 중요한 게 아니네.
아니 형이 다 맞추면은 둘 다 엉덩이 형이 찰 수 있잖아.
어!
아씨, 혹시 공동 꼴등이면 제가 그냥 둘 다 때려도 되나요?
네.
네! 가겠습니다. 3, 2, 1.
미터.
아하, 나 아는데. 이거 몰라?
에인트호번에서 바르셀로나?
이거 몰라?
클라이베르트.
네.
아닌데?
오스!
아, 아닌데?
오스! 오스! 호나우두!
정답입니다.
예! 이걸 몰라. 아, 이거 뭐야, 이 사람들. 축구 아예 모르네.
누구요? 호나우두?
와, 나 이 사람들이랑 축구 게임을 하고 있다고?
저는 약간 실축을 좋아하는 편.
아니, 실축이잖아요.
자.
아,
아 제가
<laughs>
실제로 축구하는 거.
실제 하는 거 좋아하는 편. 근데 발론클라이가 있어요?
아니, 없으니까.
없어. 발롱이 어딨어.
그 와중에 발론클라이를 만들어냈네.
다이너스티밖에 없는데.
심지어 에인트호번도 아니야, 아약스야.
바보 아니야. 맞아. <laughs> 아, 알겠다.
원상!
이건 알겠다.
나도 알겠다.
나도 알아.
저는 모르겠는데 우선 했거든요?
몰라, 이거?
2, 1, 미터!
네, 모르는데요? 몰라요.
세루기라시.
미터님? 정답입니다.
그렇죠!
3, 2, 1. 와.
S 뭐야? 병원이야?
나 이거 알아. 근데 내가 한 번에 맞추면 재미없을 것 같은데?
메스?
원상! 안정환!
정답입니다.
오, 너 뭐 아는구나?
찍은 거지?
너 찍은 거지? 너 솔직히 말해. 너 찍은 거지?
야, 이거 찍은 거 아니야?
아니 저 카드 색깔이 안정환밖에 생각이 안 나가지고.
아.
<laughs> 왜요?
야.
에우제비오 있잖아요.
이 새끼 미친놈이에요.
<laughs> 7대 3대 3이에요.
에우제비오 그
어? 아, 좋다. 3, 2, 1.
원상!
미터!
미토마! 이야! 영미터 맞췄다!
다음 거를 내가 무조건 맞춰야 되는구나. <laughs> 잠깐만.
나 그럼 나 일단 질러, 일단?
일단 찌르는 게 어딨어요?
제발 질러!
3, 2, 1.
미터! 내가 먼저 했어. 아!
하나, 둘, 셋!
아자르?
땡입니다.
발롱하자르가 어디 있습니까, 선생님?
첼시, 레알?
아! 미터! 제발! 쿠르투아!
아! 맞다!
정답입니다.
야, 나도 쿠르투아는 생각 못했다.
와, 생각이 안 났네.
우리 아니 있구나.
어? 잠깐만. 아, 못 봤어. 뭐야?
보셨죠? 2324의 미렌이에요. 자, 이거는 봤어요, 저도.
2323이네?
미터 그라벤베르.
아.
아.
그렇죠! 아니 왜 늙은이들이 없냐고, 왜 다 최근이냐고. 7대 4대 5네. 아, 20문제를 준비했나봐요.
3, 2, 1.
어? 미터 C 도일.
정답입니다.
야!
아, 이 새끼 누군데?
뭐야? 시도 이름 뭐야?
몰랐어요? 도일 맨시티인 거?
당연히 모르죠.
어떻게 알아요?
저딴 쓰레기 이름 갖고 있는 새끼 누가 어떻게 알아? <laughs> 아.
아, 7대 4대 6이 되겠습니다.
야, 잠깐만, 이거 진짜 맞춰야 되네?
자, 이제 3대 3일 해주세요.
3, 2, 1!
아!
야, 끝이야?
씨발, 이 새끼. 마지막 문제 시도일은 뭐야?
이걸 뭔데, 진짜?
아, 너무 어린애들만 많이 나와가지고 내가 진짜 감을 못 잡았어, 아예.
아, 그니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먼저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야, 내가 철권에서 봤어, 진짜 이런 사람.
나 발 280이야.
진짜 철권에서 봤어. 아! 야, 웅덩이만 존나 세게 샀어!
아니 이걸 왜 까요? 아, 까는 줄 알았는데 깜짝 놀랐네.
아, 깜짝 놀랐네.
형 봐봐.
혹시 손으로 해도 되나요? <laughs> 손 할래 말 할래?
아, 근데 내가 이 형 축구 실력을 알아서 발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 갑니다. 하나, 둘.
오, 뭐야, 안 좋네. 오, 안 좋은데? 지금 똥코인 존나 줬는데, 와, 씨. 야, 시간차. 야, 오수 형보다 형이 더 아파. 아, 형이 더 아파. 아, 근데 진짜 진심으로 한울이 형보다 형이 더 아팠어.
어.
아, 7대 4대 6이 아니야?
야, 뭐라고?
<laughs> 아, 근데 어차피 5대 4대 6이었대.
야.
내가 두 문제를 잘못했대요. 15문제가 맞고 내가 잘못했는데 너 어차피 진 거 맞아?
아, 그래?
<laughs>